털끝 하나도 까딱하면 안 되기. 어느 날 오리는 호수에 갔어요. 신나게 헤엄치면서 생각했지요. 나만큼 헤엄 잘 치는 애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때 첨벙 소리가 났어요. 안녕 오리야. 거위였어요. 너였구나. 안녕. 나 헤엄치는 것 좀 볼래? 오리는 재빨리 물속에 발을 저어 헤엄쳤습니다. 제법인데, 하지만 내가 더 빠를걸? 그럼 우리 시합해보자. 오리가 외쳤어요. 준비, 땅! 둘은 호수를 가로질러 헤엄쳐 갔습니다. 오리가 더 빨랐지요. 야호! 내가 챔피언이다. 글쎄, 거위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날기 시합하면 내가 이길걸? 그건 자신 없는데. 오리가 그렇게 말하는 순간 거위는 벌써 날개를 퍼덕이며 소리쳤어요. 준비, 땅! 둘은 전나무 숲 위로 날아올랐습니다. 거위가 더 높이 날아올랐어요. 내가 이겼다. 난 챔피언을 이긴 챔피언이다. 아니야. 맞아. 쿵, 털썩. 둘은 차례차례 땅에 내려앉았습니다. 오리가 푸드득거리면서 깃털을 잔뜩 부풀렸지요. 엉덩이를 뒤뚱거리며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했어요. 그리고는 마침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얼음 꽁꽁 놀이하자. 움직여도 안 되고 말을 해도 안 되고 털끝 하나도 까딱해선 안 돼. 이 시합에서 이겨야 진짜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 되는 거야. 그거야 해보나 마나야. 내가 챔피언이라고. 거위의 말에 오리가 대답했습니다. 두고 보라지. 자, 준비, 땅. 거위는 꼼짝 않고 서 있었습니다. 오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리는 거위를 쳐다봤습니다. 거위가 움직이길 바랐지요. 그때 마침 숲에서 벌 한 마리가 날아왔습니다. 엥 하면서 거위 머리 주위를 빙빙 돌았어요. 또 잉 하면서 거위 꼬리 주위를 맴돌았지요. 자, 이제 금방이야. 오리는 생각했어요. 내가 진짜 챔피언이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하지만 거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벌이 이번엔 오리 쪽으로 날아왔어요. 엥 하고 머리 위를 빙빙 돌더니 잉 하고 오리의 기다란 목 위에 내려앉았어요. 오리는 눈도 한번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꽥꽥거리지도 않았죠. 털끝 하나 까딱하지 않는 오리를 두고 벌은 멀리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리는 거위가 움직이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때 마침 토끼떼가 깡충깡충 뛰면서 나타났어요. 거위 머리 위에 올라앉기도 하고 거위의 긴 목을 오르내리며 미끄럼을 타기도 했지요. 오리는 생각했어요. 이번엔 진짜 금방이야. 내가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 된다고. 하지만 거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토끼들이 이번엔 오리를 에워쌌어요. 부리를 두드려 보기도 하고 물갈퀴 달린 발을 건드리며 장난을 쳤지요. 팔짝팔짝 등을 뛰어넘어 다니는데도 오리는 꼼짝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토끼들은 깡충깡충 뛰어 사라졌습니다. 오리는 거위가 움직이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때 마침 깍깍깍 까마귀 떼가 내려와 둘을 덮쳤어요. 거위 머리 주위를 원을 그리며 돌았죠. 그리고는 거위 등 위에 내려앉더니 통통 뛰어다녔어요. 이번에야말로 오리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진짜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 되는 거야. 하지만 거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까마귀들이 이번엔 오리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오리 얼굴에 대고 날개를 퍼덕이기도 하고 오리 귀에다 대고 깍깍거리기도 했지요. 엉덩이에 꼬리털을 간지럽히기도 했지만 오리는 눈도 한번 깜빡이지 않았어요. 물론 꽥꽥거리지도 않았죠. 오리가 털끝 하나 까딱하지 않자 깍깍깍 까마귀 떼는 날아가 버렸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었습니다. 먼지바람이 공중으로 솟아올랐어요. 나뭇가지들이 흔들거리고 나뭇잎들이 떨어져 날렸지요. 휙! 바람에 날린 거위가 민들레 꽃밭에 처박혔습니다. 휙! 바람에 날린 오리는 뽕나무 숲에 떨어졌습니다. 한참 뒤에야 먼지바람은 산들바람으로 바뀌었지요. 챔피언이 되는 건 오리는 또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때였습니다. 여우가 다가왔어요. 여우는 좋아서 어쩔 줄 모르고 코를 벌렁거렸습니다. 이게 웬 떡이야? 내일까지 먹을거리 걱정이 없겠네. 그냥 요리만 하면 되겠구먼. 오리가 곁눈으로 거위를 봤어요. 거위는 꼼짝하지 않았죠. 오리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움직이지 않을 거야. 여우는 자루에다 오리와 거위를 쑤셔 넣었어요. 그리고 자루 끝을 단단히 졸라 묶었죠. 여우는 자루를 바닥에 질질 끌기도 하고 굴리기도 하면서 숲을 지나 집으로 갔습니다.
여우는 오리와 거위를 꺼내 나란히 세워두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솥에다 물을 끓였어요. 감자, 토마토, 당근, 샐러리에다 호박까지 썰어 넣었죠. 콩도 한 줌 넣고 마늘과 후추도 넣었어요. 여우는 주걱으로 국을 휘저었습니다. 그리고는 돌아서서 거위를 쳐다봤어요. 거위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지요. 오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여우가 눈을 반짝거리면서 둘을 하나씩 찔러봤습니다. 어느 것을 먼저 요리할까 알아맞혀 보세요. 그런데 내 배가 요걸 먼저 먹으라네. 바로 너, 너 말이야. 여우는 거위를 솥 가까이로 가져갔어요. 이젠 별수 없이 움직이겠지? 오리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거위는 꼼짝하지도 않았어요. 여우가 솥뚜껑을 열었죠. 뜨거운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움직여, 거위야! 제발 달아나라고! 오리는 마음속으로 외쳤어요. 하지만 거위는 그대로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거위가 왜 꼼짝도 않는 걸까? 너무 무서워서 진짜 얼어버린 걸까? 오리는 생각했어요. 마침내 여우가 거위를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자, 넣는다. 꽥꽥꽥. 오리가 여우의 꼬리를 깨물며 외쳤어요. 안 돼, 내 친구를 놔둬. 오리는 여우의 코도 깨물었어요. 살려줘, 살려줘. 여우는 거위를 내동댕이 치고 숲으로 달아났습니다. 오리와 거위는 여우가 달아나는 것을 나란히 지켜봤죠. 오리가 한숨을 내쉬면서 말했어요. 그래, 얼음 꽁꽁 시합에선 거위 네가 이긴 것 같다. 그렇겠지. 거위가 말했어요. 하지만 말야, 진짜 진짜 챔피언 중에 챔피언은 바로 오리 너야. 내가? 오리는 거위를 쳐다봤죠. 그리고 미소 지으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내 생각도 그렇긴 해. 거위가 솥을 들여다봤어요. 맛있는 냄새가 나네. 먹어볼까? 챔피언들은 여우가 만든 맛있는 채소국을 남김없이 싹싹 먹어치웠습니다.